이 불당이라든가 이런 지역의 아파트들의 가격하고 어느 정도 얼추 비슷하게 막 쫓아서 올라갔잖아요.
예, 예.
상승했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지금 천안 지역에서 또는 아산 지역에서 중심이 되는 지역이 어디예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고민 함께 좀 해결해 볼까요?
아, 앞으로 이제 뭐 비전이나 그런 것도 좀 알고 싶어갖고 하- 하- 한번 전화 한번 드려봤습니다.
음. 네, 연락 잘 주셨어요. 어떤 부동산인지 저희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주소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말씀 주셔도 괜찮다면 말씀 주세요.
충남
네.
천안시 서북구 공원로 백칠십육이요.
네. 네. 칠십육. 이거 주택인가요?
아파텔 비스름한 거예요.
아파트를? 아, 번지수로 어떤 아파텔인가요?
아파텔이 아파텔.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주거용 오피스텔 지금 아파텔을 하나 보유하고 계시고 어, 주소로 검색을 해보면 이 시티 프라디움 오피스텔을 보유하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삼 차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를 지금 계속해서 좀 보유를 해도 괜찮을지 한번 대표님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이거 지금 매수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대략적으로 한 삼 년 정도요.
삼 년?
예, 예.
거주도 하고 계세요, 이거?
예.
삼 년 되셨고 거주하고 계시고. 그러면은 궁금한 게 어떤 게 궁금하신 거예요?
음, 앞으로 이제 뭐, 여기가 호, 호재거리니, 이제 뭐, 앞으로 이제 집, 집값 상승 여력이 이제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 갖고요.
아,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요. 자, 우리 시청자분이 궁금한 것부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이게 이제 시청자분은 아파텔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실제적으로 이 부동산 용어 중에 아파텔, 건축 용어 중에 아파텔이라는 건 없고 그냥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
예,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오피스텔 자체가 이제 주거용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제 아파텔이라는 용어가 생겼는데 이 오피스텔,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요.
예,
기본적으로 주변의 아파트 가격을 비슷하게 쫓아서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분이 보유하고 있는 오피스텔 또한 지금 바로 밑에 천안 아산역이라든가 주변에 이제 탕정이라든가 불광이라든가 불당이라든가 이런 지역의 아파트들의 가격하고 어느 정도 얼추 비슷하게 막 쫓아서 올라갔잖아요.
예, 예.
상승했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지금 천안 지역에서 또는 아산 지역에서 중심이 되는 지역이 어디예요?
신불당동이요.
예, 신불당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이 신불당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지금 많이 상승했잖아요.
아, 예, 예.
앞으로도 시, 이 신불당 지역은 조금은 더 상승을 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파, 아파, 아마도 여기 시청자분이 가지고 있는 오피스텔 자체는 그 신불당이 됐든, 그리고 앞, 바로 옆으로 또 옆으로 보면은 뭐 탕정이지구라고 해가지고 또 개, 개발이 되잖아요.
아, 이게 지금 한참 준비 중에 있어요.
예.
예,
자, 거기가 들어서고 뭐 주변에 삼성이 들어서고 막 그러잖아요.
예. 예.
업무단지하고도 가깝기 때문에 전망 자체는 좋아요. 이 주변 자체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분이 고민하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뭐 부동산 시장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네, 하락했네, 제가 봤을 때는 일시적인 겁니다. 예, 결국에는 천안 지역이 물량이 많기는 한데요.
예, 예.
이 물량 자체가 다 소화되고 있어요, 또.
음,
예, 이 소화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쉽게 떨어지거나 그럴 지역의 그런 오피스텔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오피스텔이 아닌 주거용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주변의 아파트 가격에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그 아파트 가격을 많이 쫓아서 상승을 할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은 하지 마시고, 대신에 이거는 있어요.
어, 예,
어찌됐든 간에 아파트하고 주거용 오피스텔하고는 가격 차이, 이 갭 차이는 날 수밖에는 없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 아파트는 뭐 일억이 올랐네. 그럼 내 것도 일억 오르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래도 한 칠, 팔천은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는 쫓아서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은 더 보유하셔도 좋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신불당동보다 지금 여기가 지금 위치적으로는 이제 케이티엑스 때문에라도 더, 더 좀 좋은 것 같거든요.
네. 아니, 그 입지가 좋은 거는 당연하죠. 당연히 지티, 아니 케이티엑스 아산역 주변에, 주변에, 주변 지역에 오피스텔이 됐든 아파트가 좋죠, 당연히. 근데 이 오피스텔 자체가 아파트를 들어서 넘어서기는 쉽지는 않아요.
예. 음,
예, 그거는 알고 계시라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뭐 하락할 경우는 그러니까 좀 드물다는 말씀이잖아요.
당분간은 좀 주춤하겠지만 하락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